천세야! 천세야! 오늘도 금동이와 천세가 대답이 없습니다. 오늘도 태극기가 오늘도 안 나왔네요. 기현님. 우리 천세하고 금동이가 오늘도 안 보입니다. 아, 알을 품고 있을 땐 안 나온다 그랬어. 맞아. 자, 오늘은 애국가 1절 부르겠습니다.
바로 고품격 라이브 방송 우리 고품격 구독자 원명순 대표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오늘도 아쉽게도 우리 천세와 금동이는 저희 곁에 나오질 않았습니다. 그렇지만 뭐 크게 좌절하고 뭐 그런 건 없습니다. 어차피 우리에게는 또 내일이라는 희망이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또 내일이라는 희망을 갖고 또 오늘 하루 행복하고 즐겁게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천새 소리가 들리네요. 벌들 움직임도 이제는 좀 활발해졌습니다, 여러분. 얘들아, 오늘 하루도 잘 살아라. 건강하고 말벌들한테 잡혀먹지 말고 살아남는 자가 승리자다. 여러분, 오래 살아남아야 승리자입니다. 비가 오고 나서는 참 이 온 대지들이 깨끗하고 상큼한 향기도 좋고, 그럼 비가 오고 난 뒤에 땅이 굳어진다는 말이 또 그런 말이 있는 것 같아요. 우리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 작년에 많은 시련과 위기도 있었지만 그 위기를 잘 극복해서 정말 세계 최강국의 국가로 도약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참 우리 대한민국 개개인의 국민들은 정말 멘탈이 엄청 강한 것 같아요. 일당백이라는 그런 말이 우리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민들의 실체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참 인사성이 참 밝죠, 만세맨은. 우리 인사성이 밝은 만세맨. 앞날에 무궁한 발전과 행복이 가득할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참 이 평지에 왔을 때는 그 우리 시루봉에서 스쿼트 한 거 있죠. 스쿼트 한 게 큰 힘이 돼요. 그 걷는 게 재밌어요. 우리 천세의 목소리가 들리는데요.
와, 태극기가 아주 바로 바깥, 바로 앞에서 보이고 있네요. 우리 집 밖 가서 인사 한번 하고 갈까요? 여기 아치울 마을의 집밥입니다. 여기 점심 때 그 가정식 백반처럼 차려주셔서 점심 때는 손님들이 참 많아요. 안녕하세요.
네.
안녕하세요. 우리 대표님이십니다. 오늘도 맛있는 음식을 이렇게 준비해 주시는 우리 대표님께서 진정한 대한민국 애국자십니다. 대표님, 오늘도 맛있는 음식을 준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목소리도 꾀꼬리 같은 우리 사장님. <laughs> 다 들리는가 봅니다. <laughs> 갈게요. 목소리가 정말 꾀꼬리 같다고 이렇게 댓글에 달리는데. <laughs> 갈게요. 여러분, 칭찬은 고래도 춤을 춘다는 말 있죠. 오늘 하루 우리 주위 분들 칭찬 한번 해주는 그런 좋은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아, 목소리 아주 헤 웃으시는 게 너무 좋은데. <laughs> 꾀꼬리 같은 목소리신데요. 아, 참. 참 사람이 살아가면서 행복이 별거 아닌 것 같아요. 서로에게 응원해주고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, 아, 그게 또 다른 작은 행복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충전이 잘 안 된 것 같다. 한번 다시 볼까? 아, 충전 중이구나. 충전 중이네요, 여러분.
맞아요. 지금이 가장 행복한 거죠, 기현님. 지금 이 순간이 최고 행복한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과 소소한 대화 나누고 또 산에 이렇게 다니고 21대 대통령 선거 책자가 왔네요. 우리 이번 선거는 후보자님들 꼼꼼히 잘 살펴봐서 정말 훌륭한 우리 대한민국을 잘 운전해 나갈 지도자, 그런 대통령이 당선되시기를 정말 간절히 기원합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아차산 시루봉 867일차 무사히 잘 다녀왔습니다. 항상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원명수님, 김기현님, 그리고 모든 만세맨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오늘 하루 행복하고 건강 가득한 날 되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 내일 또 뵙겠습니다. 안녕. 곰돌이 푸도 안녕. 우리 곰돌이도 안녕. 안녕. 사랑합니다. 안녕.